아, 아, 아. 말했습니다. 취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시각 열 시 이십사 분입니다. 네, 오늘 일찍 출근을 해서 아침부터 AMX 녹음이 있기 때문에 지금 대본 연습을 하면서 물을, 물이래. <laughs> 목을 풀고 있었어요. 귀엽지요? 제 아이패드 펜슬 커버입니다. 어제 왔어요. 오, Adios. <laughs> 네. 오늘 녹음할 대본은 짜잔 짠 짜잔 짠 충전 중이어가지고 AMX e스포츠 파헤치기 심사편. 네, 아마 지금 영상이 저희 브이로그가 올라갈 때쯤이면 이미 올라가 있겠죠. 네, 오늘도 열심히 연습을 하고 녹음을 성공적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하는 티라노와 함께하는 금요일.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저의 첫 프로필 촬영 날이에요. 회사 입사하고 오늘 프로필 촬영 나름 꽤 준비를 했는데 피부가 아작이 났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피부는 안녕하신가요? 음.
예쁘게 해드릴게요. 가르마 이 정도 맞으세요?
네.
있는 다리가 먹을게요.
시안이 있는데 제가 오늘 프로필 촬영을 하거든요. 헤어가 이런 식으로 요청했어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볼륨이 빨리 죽는 스타일이라서.
볼륨 잘 살려서 예쁘게 해드릴게요.
네. 혹시 의무사님 때문에
음, 예쁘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얼굴만 해요. 스튜디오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옷을 갈아입을게요. 뿅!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사진을 한번 보면 이제 그게 좀 잘 안 나와. 처음에 모던하게 시작했다가 조금씩 시동을 걸어서. 음.
머리를 진짜 너무 다시 창조해줘가지고 거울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요.
그러니까 여기서 해.
저 샵 다녀왔어요.
여기서 해, 여기서. 제가 진짜 눈 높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저희 메이크업 쌤이랑 제, 다 실력이 엄청 좋아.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예, 예. 해볼게요.
네.
하나, 둘, 네, 하나, 둘, 네, 좋아요. 네, 하나, 둘, 셋, 네. 뭘 해도 다 예쁘고 좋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예, 그렇게, 예, 이 감을 살려줘야죠. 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턱은 항상 조금씩 들어주고. 네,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고개만 조금만 정면. 네, 하나, 둘, 네, 좋아요.
네, 새끼손가락 접어주시고 하나, 둘, 턱 끌고. 네, 좋아요. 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계속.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자신감 있게. 네, 좋아요. 귀엽게도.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네, 한 번 더. 하나, 둘, 네, 또 한 번만 더. 네, 좋아요. 계속 하나, 둘.